예, 안녕하세요. 화물차 마을 이영주 실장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트럭은요, 봉고 3고요. 2010년에 36만 킬로 달린 차량입니다. 주행거리가 좀 많습니다. 하지만 이 차량은 일단 오토 트럭이고요. 오토 트럭이 지금 요 연식 정도에 봤을 때 요 금액선에 나오는 게 거의 없어요. 뭐 금액은 항상 변동이 되기 때문에 딱히 말씀드리기가 좀 뭐한데요. 지금 380만원에 내놨습니다. 전체적으로 이쪽 외관은 이쪽 부분이 다 깨끗한데 지금 이쪽 날개가 좀 많이 들어와요. 그 점은 참고해 주시고요. 날개 많이 들어온 건, 예, 적재함은 이렇게 돼 있고요. 문 안 잠깁니다. 수리했어요. 자동으로 잠기는 거. 예, 2010년에 36만 킬로고요. 좀 아쉬운 점은 현재 키가 요래요. 키가 요런 키여가지고 지금 요게 좀 아쉽고요. 36만 6,888km에 이제 오일 교환하라고 했는데요. 아직 더 남아 있습니다. 교환하고 나서 뭐 1000km가 뭐야, 지금 한 200km 밖에 안 달린 것 같고요. 그리고 여기 브레이크 쪽에, 아니 브레이크 아니 요 페달 쪽에 뭐가 <clears throat> 있어가지고 여기 경고등이 떴었어요. 그래서 요거 자동으로 잠기는 거 수리하면서 요 페달 쪽에 뭐 그 스위치라고 해야 되나? 그 부분도 지금 배선 쪽을 해가지고 페달을 해서 25만원 주고 수리를 했고요. 7, 8, 예, 이빠이 졌을 때 8번. 그리고 오토미션. 주행거리가 많긴 해요. 하지만 일단 가격에, 이 가격선에는요, 이 오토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이제 <clears throat> 여기 캡이 일반 캡이 아니라 슈퍼캡이어 가지고 의자를 뒤로 제낄 수 있게 되어 있고요. 에어컨을 한번 켜 볼게요. 에어컨 안 나오면 깝깝하니까. 예, 에어컨 100% 잘 나오고요. 히터는 온도가 아직 안 올라가서 좀 확인 못 하겠어요.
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싹 보여드리고요. 그만 녹화하겠습니다. 예, 9050 차량. 예, 녹화 땡.